분들이 뭐 우울증에 지금 말이죠 호소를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분들을 위한 공약이 또 있으시다면서요? 네.
아니 사실 저 코로나19를 포함해서 지금 우울증이 자꾸 급증하고
예.
네.
있어요.
예.
감염병이 있을 때 그 전해에 비해서 우울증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보통은.
네.
본격적으로 우울증이 많아지고 자살률이 많아지는 건 이 병이 극복된 이후 2, 3년 이후입니다.
네.
작년에 통계를 보고 정말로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자살 시도를 해서 응급실에 이렇게 입원한 환자들을 봤어요.
네.
통계를. 어느 세대가 제일 많을까요? 자살 시도한 세대.
그 젊은 세대는
오히려 젊은 층일 것 같은데요.
20대가 1위입니다.
20대가. 아.
제가 정말 심각하게 느낀 건 그래서 자살 시도자 입원 수보다 실제로 자살해서 사망자 숫자를 봤거든요.
음.
근데 그중에서 1년 만에 가장 높은 자살률을 기록한 것은 20대 여성입니다.
아.
어이구.
저는 그거 보고 경악했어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자살이라는 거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어떤 사회에서 자살률이 높다는 것은 지금의 우리의 삶이 얼마나 고달픈가를 총체적으로 나타내주는 그런 숫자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네.
지금 20대 여성의 삶이 굉장히 어렵다 그 말이죠, 사실은.
그러네.
그래서 이 문제를 빨리 해결을 해야 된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음.
저 우울증을 물어보셨잖아요.
네, 네, 네.
예, 예, 예.
근데 사실 생각보다 우울증을 포함한 정신질환자가 전체 인구 중에서 꽤 많거든요.
많아요. 그럼요.
생각보다 많습니다.
네, 네.
정신 건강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는 건강보험에서 좀 더 보장률을 높여야 된다.
아우, 예, 좋네.
그래서 90%까지 높여야 된다.
예. 아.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한 사람이 그런 그 정신 건강에 문제가 생기면 그 주위 가족들도 굉장히 불행하고 많은 손이 들거든요.
아, 그럼. 아하.
그래서도 더욱더 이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다 싶었습니다.
예.